안녕하세요. 장래희망 고시입니다. 저는 요즘 배그를 하다가 유튜버들을 종종 만나곤 합니다. 직전 영상에 표코님과의 만남을 올렸는데 최근에 만나서 또 죽었습니다. 오늘은 표코님보다 더 유명하신 돼장님을 만난 것에 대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림보님 시점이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림보님과 직접 음성 채팅까지 했으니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시고 족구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자리를 잡기 위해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순간 맞은편에 차가 왔고 저는 이 녀석을 잡으려고 하였습니다.
어허 어허.
하지만 저의 에임은 형편없었고 순식간에 양각에 잡히게 되었습니다.
아, 씨발.
저는 살기 위해 도망쳤고
안녕히 계세요. 이래서 좀 쉬어가도록 합시다.
일평집에 겨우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저를 계속 괴롭혔고 존버 끝에 한 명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오, 씨발.
시간이 흘러 자기장에 in circle 하려는데 그 순간 림보님의 킬 로그가 올라왔고
내가 뒤지겠다. 아이고. 오, 뭐야, 뭐야. 굴림보다, 굴림보, 미친. 굴림보다.
림보님의 존재를 알게 된 저는 기쁜 마음에 모스부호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자리를 잡기 어려웠고 또다시 누추한 곳에서 존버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자리를 다시 잡기 위해 가는데 파마스 소리가 들려왔고 림보님이 파마스라는 걸 알고 있던 저는 국뽕을 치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와, 잠깐만.
림보님은 계속해서 저를 공격하셨고
잠깐만.
저는 악착같이 버티며 살려달라 기도했습니다.
안 돼.
저는 살기 위해 모스부호를 보냈고 좀 더 국뽕스러운 모스부호를 보내자 마침내 공격을 멈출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이러지 말자, 제발. 나 살고 싶어, 형.
결국 림보님이 마지막 적을 잡아냈고
어?
저에게 모스부호를 보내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림보님과 극적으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미쳤다. 아, 형이야. 맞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보이스 채팅을 켜봤는데 다행히 보이스 채팅을 키고 계셨습니다.
목소리 킬 수 있나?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어, 뭐야? 내가 아는 목소리 같은데? 잠시만, 뭐야?
림보님, 안녕하세요.
제가 아는 사람 맞아요, 혹시?
아닙니다. <laughs>
어? 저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닉네임 보고 알았어요. <laughs>
아, 니네 보고 알았어요? 나 신기한 거 줄게요.
네.
이거 먹어봤어요, 이거?
아, 이거 뭐 맞죠.
와. 자, 저랑 어떻게 마무리를 하고 싶으십니까?
주먹자 한번 하죠. 제가 질 것 같긴 한데. <laughs>
주먹전 아니면 러시안 룰렛 정해요.
아, 주먹자 합시다. <laughs>
아, 아, 오케이.
지- 예, 예,
그러면 나 도핑해야지. 나 도핑해야지. 일단 일로 와요. In circle, in circle, in circle.
예, 예.
아래로 갑시다.
예, 알겠습니다.
와, 몇 킬 하셨어요?
저요, 이 킬 했습니다. <laughs>
와, 씨, 이 킬하고 여기까지 왔어. 와, 다 놓쳤네.
대탄도 없어가지고 삼십 발로 버티고 있었습니다.
와, 이야, 탄도 없어가지고?
예, 대탄이 없어가지고 그냥 퀵드만 끼고 있었어요.
이야, 이야. 잠시만, 주먹전을 시작하기 전에 컴퓨터는?
헌망이죠.
확인. 아, 아, 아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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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죠, 알죠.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예, 예, 시작합시다. <laughs> 제가 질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저도, 저도 다 버리겠습니다.
예, 고고고.
오! 오, 한국인과 마지막에 만나서 주먹싸움이라니.
제가 니, 림보님 닉네임만 보고 어떻게든 살아서 탑투까지 가야겠다라고 그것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아, 야, 닉네임 보고 끝까지 살아오셨구나. 야, 저도 다행히 안 죽었네요.
예, 예, 지- 저도 지금 유튜브로 방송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어, 어, 유튜버예요?
아, 그냥 소소하게 그냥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이야, 유튜버네, 그러면. 이야. 자, 갑시다. 고고.
아, 와. 와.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잘하시네요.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뭔가 킬도 못하고 그냥 말린 느낌인데?
아, 파마스로 너무 킬 잘하시던데요. 아, 닉네임 보고 너무 놀랐어요. <laughs>
아우, 주먹싸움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유튜브 닉네임 뭐예요?
어, 장래희망 코시라고 유튜브에 치시면 나옵니다.
장래희망 뭐라고요?
장래희망 코시요, 코시.
아, 코시님. 아, 코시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저는 림보님을 이기고 치킨까지 먹을 수 있었습니다.
어머, 이거 어떻게 해. 아, 나 방송 가서 도네 좀 하고 올게.
이 치킨으로 팔 일 연속으로 치킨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영상은 일찌감치 만들고 있었는데 한동안 몸이 안 좋기도 했고 만들었다 없앴다 반복하다 보니까 늦었네요. 림보님 영상 보고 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또 저를 영상에 내보내주신 림보님께 감사드리고, 제가 배그를 잘한다든지 재밌는 사람이 아니라서 재밌는 영상을 만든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노력 많이 해보겠습니다. 이상 장래희망 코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나 군림보님 유튜브에 박제됐어. 어, 어, 어.